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태국 파타야의 한 콘도, 한국인 김씨는 태국 여성들과 함께 마약을 투약하던 중 갑자기 필로폰이 삼 킬로그램이나 있다며 자랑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 말을 들은 여성들은 곧장 경찰에 신고했고 태국 경찰은 파타야 콘도를 급습, 현장에서 실제로 삼 킬로그램의 필로폰이 발견됩니다. 김씨는 검거된 뒤 이렇게 진술합니다. 이건 제 물건이 아닙니다. 이미 검거되어 송환된 에까마이파 총책 K씨의 마약을 제가 그냥 보관하고 있었을 뿐입니다. 하지만 K씨는 본인과는 관계없는 물건이다. 나랑은 아무 관련 없다. 현재 김씨는 태국 현지 교도소에 수감 중이며 두 사람은 여전히 서로에게 책임을 떠넘기며 진실을 감추고 있습니다. 거의 같은 시기 에까마이파 부총책 최씨와 그의 지인인 제이씨와 그 외 다른 지인들과 파타야의 스크린 골프장에서 나오는 순간 태국 경찰의 검거 작전에 의해 붙잡힙니다. 여기엔 태국 관광경찰 협력원으로 알려진 배씨도 검거 작전에 함께 있었습니다. 그는 과거 셋업 정황 영상에서도 등장한 인물입니다. 그리고 현지 정보에 따르면 태국 교민 누군가가 부총책 최씨를 현지 경찰과 잡아놓고 꺼내주겠다며 돈을 받아간 정황도 있다는 말도 전해집니다. 그리고 더 충격적인 이야기, 에까마이파 핵심 조직원으로 알려진 일명 무땡땡으로 불리는 인물은 아직 검거되지 않았습니다. 그는 현재 태국 어딘가에서 도피 중이며 여전히 한국으로 약을 밀반입하고 있다는 첩보가 있습니다. 총책은 송환됐고 부총책도 결국 송환됐습니다. 하지만 이 조직은 끝난 게 아닙니다. 그 잔재는 아직도 누군가의 손에 의해 움직이고 있습니다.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